자, 삼 번입니다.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. 여기 나와 있는 일 번의 것을 다시 적는다면 이렇게 적을 수 있죠. G 안에 누구 있다? 바로 에프 삼이 있다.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삼을 집어넣으면은 에프 삼을 구하면은 여기다 삼 집어넣으면 되죠. 삼 빼기 오는 얼마? 마이너스 이입니다. 그래서 이 친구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넣을 수 있겠죠. 다시 적으면 어떻게 적을 수 있다? 얘는 지 마이너스 이를 구해라 라는 말과 같아요. 그래서 지 마이너스 이라는 거는 x 대신 얼마? 마이너스 이를 넣은 것이죠. 그래서 는 하고요. 삼 곱하기 자 x제곱이 아니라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겠죠. 빼기 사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이니까 삼, 사, 십이 빼기 사이므로 얘는 얼마다? 팔이다. 이렇게 답할 수 있는 문제고요. 자, 이어서 이제 이 번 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. G 안에 누구 있다? 바로 지 원이 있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. 지 원 x에다 일 넣은 거죠. 그래서 이 x에다 일 넣으면은 삼 곱하기 일의 제곱, 즉 삼이죠. 삼 빼기 사니까 얼마다? 마이너스 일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는 무엇이다? 지 마이너스 일을 구하라 라는 말 같아요. 그래서 위에 주어져 있는 지엑스에다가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되죠. 그래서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니까 얘는 플러스 일이잖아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도 삼 마이너스 사 고로 얼마다? 마이너스 일이다. 이렇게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자, 삼 번. 자, 무엇이다? 자, F 안에 누구 있다? 바로 에프엑스 있다. 자, 내 안에 너 있다. 죄송해요. 그래서 이거를 다시 적으면은 요 친구 대신에 누굴 적을 수 있다? 요 친구를 적을 수 있죠. 엑스 마이너스 오를 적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얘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오다. 요거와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위에 주어져 있는 요 준식의 x 위치에 누구를 넣는다? 요 엑스 마이너스 오를 여기다가 음? 집어넣은 거랑 같아요. 그럼 여기다가도 엑스 마이너스 오 집어넣으면은 x 빼기 오에다가 빼기 오니까 얼마다? x 빼기 십이다. 이렇게 되는 것을 살펴볼 수 있는 문제고요. 요 삼 번. 그 다음에 요 사 번 바로 풀게요. 밑에다가 자, F 안에 누구 있다? 바로 지엑스 있다라고 말할 수 있죠. 지엑스. 그래서 지엑스, 지엑스가 뭐다? 요 녀석이잖아요. 맞죠? 그래서 여기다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얘를 다시 적으면은 얘는 에프엑스가 아니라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입니다. 그래서 여기 위에 주어져 있는 요 에프엑스의 x 위치에다가 누구를 집어넣으면 된다? 요 친구를 집어넣으면 돼요. x 위치에다가 요거 얼마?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으면 되고, 그 다음에 뒤에 마이너스 오 그대로 적어줘요. 마이너스 오. 그래서 계산하면은 얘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다. 이렇게 답할 수 있겠죠. 이렇게 정답이 되는 것을 살펴볼 수 있는 문제입니다.